생명을 주시고 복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속에서 지켜보셨다 사월 마지막 주 일부 예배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를 드려오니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과 화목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어리석고 강팍하여 내 고집대로 주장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기보다는 일신의 안위를 더 생각하고 영광받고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주여, 지금 이 시간 우리들 마음에 은혜를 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 교회 폐후로 가서 제자 삼는 교회를 주셨으니 우리 모두가 전도와 영혼구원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의 영혼의 스승이신 고 최성규 원로 목사님의 추도 예배가 있습니다. 목사님을 추모하며 그 정신을 계승 발전하게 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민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의 삶을 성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와 경제와 도덕과 인류의 교육에 이르기까지 이 민족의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력과 명예와 탐욕으로 인해 민족을 망치는 어리석은 자들이 발칠, 발붙일 수 없는 정치 풍토가 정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번 총선을 통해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이웃을 돌아보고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며 세계 인류의 평화와 공존을 위한 협력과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나라가 발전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여, 이 땅 이 민족에게 세워주신 지도자 대통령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속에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대통령에게 주님의 평안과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경건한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루속히 경제가 회복되고 어렵고 힘든 국민이 없게 하여 주시오며 정치, 경제, 국방 모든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피값으로 인천 순복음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의 달려갈 길과 할 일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가 가장 기도를 많이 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게 하여 주시오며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기 위하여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모든 교역자님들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목사님의 목회 방침에 적극 순종하여 각자의 맡은 직분대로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순복음교회가 더욱 부흥케 하여 주시오며 인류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단위에 세우신 최용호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 모두는 아멘으로 화답하여 주님께 영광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아프신 성도님, 물질의 어려움으로 고난받으신 성도님, 가정의 문제로 고통받는 성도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오니 울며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인천 순복음교회 모든 가정이 자손천대, 믿음천대, 축복천대의 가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베다니 찬양대가 정성껏 준비한 찬양을 홀로 기뻐 받아주시오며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의 찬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지교회 지성전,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곳 모두에 우리와 동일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하는 연합남선교회와 모든 봉사자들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기 드리옵나이다. 아멘.